안녕하세요. 케어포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에서도 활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어떤 그 태블릿 PC 있죠? 작은 데서도 이렇게 크롬이라는 게 있어요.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게끔. 그러면 화면 모드가 작지만은 우리가 케어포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설 프로그램 케어포를 띄우면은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뜹니다. 예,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늘려서 쓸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마트폰만 있으면 어디든지 쓸 수가 있어요. 더 나아가서 어떤 기능까지 할 수 있냐면요. 스마트폰에 뭐 상담 일지가 있으면은 우리가 상담을 뭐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이렇게 누르고 여기다가 상담 내용이라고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그 키 입력하는 게 나오는데 마이크가 나오죠. 마이크를 이용하면은 마이크에 있는 내용이 말로 하면 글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이런 기능을 사용해서 상담 내용에 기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단 뭐예요? 발음이 정확해야지 기록이 정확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신다면 어떻게 줄여서 뭐 저장 하시면은 뭐 필수 항목이 누적되는데 어쨌든 여기서 스마트폰에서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글을 말로 바꿔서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스마트폰에는 무슨 기능이 있어요? 예, 이렇게 하는 기능이 있고 또 스마트폰에는 우리가 앱을 사용하는 기능이 있죠. 예, 앱을 사용하는 기능은 어떻게 돼요? 우리 급여 기록에 보시면 케어포 있죠. 케어포 앱을 하면 돼요. 이렇게 앱을 하면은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가 있냐면요. 우리가 그 프로그램 컨텐츠, 예, 최근에 만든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프로그램 컨텐츠가 있으면은 제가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시설 프로그램에서 내가 프로그램 컨텐츠에서 찜 해놓은 게 있어요. 찜 해놓은 게 여기 스마트폰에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TV로 보여주면 돼요. TV로 보여줄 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Smart View라는 게 있어요. Smart View. 예, 여기 Smart View가 있죠. Smart View를 해서 연결을 하면 TV에 연결해서 컨텐츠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또 무슨 기능이 있냐면요. 우리가 보호자 앨범 있잖아요. 예. 보호자 앨범에 사진을 보내거나 동영상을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수급자 앨범 관리에서 어르신을 선택하고 이렇게 사진, 동영상을 사진을 등록하거나 예, 동영상을 등록해서 이렇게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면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뭐가 있어요? 또 전자서명받기라고 있어요. 우리가 보호자한테 서명을 받을 때 PC에서 받기가 어렵죠. 예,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문서 종류에 보면은 뭐 전체를 보고 조회를 해서 대상자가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급여 제공 계획에서 우리가 PC에서 서명을 받는 게 터치가 안 되니까 이렇게 스마트폰을 들이대면서 관리자가 어르신 서명을 해주십시오. 만약 가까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렇게 쓰셔갖고 손가락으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예, 이런 그 스마트폰에 활용할 수 있는 거, 그 사진, 동영상, 그 다음에 터치를 이용한 거, 음성을 이용한 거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거 뭐예요? 모든 급여 제공자가 요양급여 제공, 또 뭐 할 수 있습니까? 간호, 물리, 프로그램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프로그램은 어떻게 해요? 사진도 우리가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 사진도 바로 추가해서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서 프로그램 사진을, 아이고 제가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찍어서 교육 이렇게 찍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고요. 예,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각각의 급여 제공자가 급여 기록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요양급여만 예를 들게요. 요양급여는 요양보호사가 어떻게 해요? 세팅된 것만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가, 그러니까 사회복지사가 어떻게 해요? PC에서 관리된 거 있죠. 뭐 집중배설은 어떻게 돼요? 집중배설 대상자만 끌어오는 거고요. 신체제자는 어떻게 돼요? 신체제자 대상자만 끌어오고요. 화장실 기록은 어떻게 해요? 화장실 대상자만 끌어오는 겁니다. 예. 마찬가지로 체위 변경도 어떻게 해요? 체위 변경 대상자만 끌어와서 할 수 있고, 목욕도 일정이 잡힌 것만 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해요? 요양보호사가 PC를 하지 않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급여 기록을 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체크하시고 횟수를 눌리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다 하시면 되죠. 예, 이렇게 예, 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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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하시고. 예. 그리고 뭐 신체활동 특이사항. 예. 어르신이 식사도 잘하고 밥도 잘 드시고 뭐 영양 상태도 좋아 보인다. 예, 이렇게 하시고 특이사항 저장을 하시고, 예. 그다음 인지관리 지원한 거, 의사소통 지원한 거, 그다음에 인지관리 특이사항. 예. 어르신과 대화를 했는데 어르신이 즐거워하시고 잘 이해하셨다. 예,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예, 기능회복 훈련은 뭐 항상 하시죠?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 끝입니다. 예, 이렇게 기록을 했죠. 예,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가서도 어떻게 해요? 0101 보면 이렇게 눌러서 전일자료 조회. 왜?
항상 어떻게 돼요? 급여 제공 계획에 따라 똑같이 기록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일 자료 조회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 근무 일정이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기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으로 요즘 추세는 모든 분들이 스마트폰으로 급여 기록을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네, 뭐 전체 기능은 나중에 또 설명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